너 왜 지각해?
뭐가 지각이야 이게. 열한 시 오십 분이잖아. 아 진짜 왜 이래. 커피 시켰어요?
아, 시켰어, 시켰어. 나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나오면 좀 받아다 주라.
오케이.
<laughs> 왜 지각을 하고 그래?
무슨 소리 하는 거야 자꾸.
금방 나왔네?
바로스 먹을래요?
좋아.
<laughs> 나 제일 좋아해. <laughs> 왜 이렇게 못해? 왜, 왜 그래?
아, 많이 안 먹어봐서 그래. 많이 안 먹어봐서 그래. 응!
음.
어. 이거 뭐, 어.
약간 건포도 같은 거 시키네.
응, 응. 응.
맛있는데?
잠깐만. 응? 뭐야?
뭐야 그거? 무슨 철이 나와요 여기에?
반지인데?
봐봐. 우와.
야, 안 받아.
뭐야?
뭐야? 언제 넣어놨어?
뭔 소리야? 이거 잘못 받아온 거 아니야?
야, 야, 뭐야?
<laughs> 뭐야?
반지 언제 넣어놨어? 나 화장실 갈 때 넣어놓은 거야? 너 나 좋아해?
개소리예요 도대체.
야, 야, 뭐야? 언제부터야?
어머 왜 이래?
너야말로 왜 이래?
내가 왜요? 내가 뭐가?
안 받아.
왜 이러지? 진짜 나 미치겠네.
걔 나 좋아한다.
<laughs> 아니 반지가 여기서 왜 나와? 아니 나 아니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.
지금 너 부끄러워서 그런 거지? 너 얼굴 빨개졌어.
원래 그래요. 나 원래 내가 얼굴 빨간 사람이니까.
솔직히 말해봐. 내가 좀 빨리 발견해서 그런 거야?
아니라 <laughs> 그냥 반지가 나온 거니까 이거 저 얘기해야 된다니까 저기에다가.
솔직히 말해. 사장님한테 뭐 자연스럽게 넣어달라고 해서 한 거야?
뭐를. 아니, 내가 왜 누나한테 그렇게까지 하냐고요 이거를.
야, 언제부터 좋아했어?
누, 누구를 누...
나를 솔직하게 말해봐.
아이씨.
뭘 준비한 건데? 오늘 뭐 프로포즈 하는 걸 준비한 거야?
아니라니까. 몰라.
사랑에 빠졌네. 어느 손가락에 껴주려고 그랬어?
아니야 이거. <laughs> 어디까지 어디까지 결혼까지 하겠네.
야, 그럼 이게 왜 나오는데 여기서? 이거 넣어놨으니까 나왔겠지.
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이거 이거 가서 얘기해야 돼. 이거 잘못 나온 거야.
뭐 사장님한테 어, 제가 넣은 거 아니에요.
응?
이렇게 말해주세요. 이렇게까지 말을 해놨나 보지?
와, 진짜 어디까지 생각하고 있는 거야 진짜.
네가 가서 물어봐. 그러면
오케이, 내가, 내가 가, 가?
가. 갔다 와.
안 돼, 안 돼.
<laughs>
나 A형이라서 그래서 안 돼, 안 돼. 안 될 것 같아. 아니, 내가 넣은 게 아니야, 일단.
사장님이 넣었겠지. 너가 시켰으니까. <laughs> 맞지? 지금 땀을 흘리는 거 보아하니 확실합니다. <laughs>
뭔 소리 하는 거야. 아, 진짜.
한바다가 갑자기 화장실 갔다 왔는데 젤리를 줬다? 사랑에 빠진 거지.
<laughs> 그건 무슨 소리야?
남자들 여자랑 같이 술 먹을 때 끼 부리려고 이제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?
응.
우유 먹으러 갈래? 그리고 젤리 사줄까? 이거 하잖아. 그래서 젤리를?
<laughs> 젤리 사줄까 누가 그래?
<laughs>
<laughs> 아니, 나는 젤리를 항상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사람이야.
젤리를 준비를 한 거지.
난 젤리가 또 없어. 난 젤리가 항상 넣고 다니는 사람이야.
젤리를 두 개씩이나 갖고 다녀?
항상 먹으니까. 유지해줘야 되니까.
그럼 너 화장실 갔을 때 왜 이렇게 조용히 있었어? 그때도 뭔가 떨려가지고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기다린 거 아니야?
혼자서 어떻게 시켜? <laughs> 혼자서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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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혼자 말해?
에이, 거짓말.
어, 돌겠다. 오, 돌겠어. 어?
너 뭐라고 하려고 했어? 사랑해, 사귀자.
어, 미쳤나봐.
이런 걸 준비했어?
어, 미쳤나봐.
해봐, 한번 드러나 볼게.
<laughs> 진짜 이거 왜 그래?
아, 하지마, 징그러워.
아니, 내가 내가 진짜 사귀자 그랬으면 좋겠어?
응?
내가 진짜 사귀자 그랬으면 좋겠어?
응?
응?
은근슬쩍 왜?
나한테 내가 사귀자 그랬으면 좋겠어?
아, 미친놈. 이거 봐, 본색 드러내기 시작했어.
누나 진짜 이뻐. <laughs> 씨, 미친, 씨. 내가 이랬, 내가 이럴 것 같아?
방금 내가 놀래니까 괜히 부끄러워서 괜히 아, 이거 아니구나 이렇게 뺀 거지?
더워, 여기. <laughs> 더워서 그래.
아, 부끄러워, 부끄러워, 부끄러워.
뭐지?
<laughs> 아, 솔직히 말해봐.
뭐야?
그러니까 너가 나를 전부터 좋아했었던 거지? 그래서 이것도 준비한 거고.
몰카네.
어, 나 아니야.
몰카네.
언제부턴지 말해봐. 아니라니까? 네가 나한테 준비한 프로포즈겠지.
프로포즈까지가?
무릎 꿇겠지.
어, 어, 무릎을 꿇어요? 몰카네 이거. 어딨어 카메라?
아니라니까?
아니야? 아니, 그럼 나가면 되겠네. 밥 먹으러 가요. 밥 먹으러 가요. 이거 케이크 하나 밥 먹으러 가면 되겠네.
에이, 안 받아. 부끄러워서.
뭔 소리야, 가자. 어, 몰카 아니면 나가면 되겠네.
안 돼, 이거 먹어야 돼.
나가면 되잖아.
안 돼.
나가요, 나가 빨리.
안 돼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안 갖고 간 게 버림받은 거야.